자, 이번 시간에는 재질 간단하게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거는 이제 제가 가구 만들기, 간단하게 만들기 첫 번째죠. 거기에서 다 만들었던 완성본을 가지고 왔고, 그 다음에 뒤쪽에 있는 배경들은 제가 한번 꾸며봤어요. 일단 분위기를 좀 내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현재 씬 있죠. 어, 장면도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작업을 할 거고, 어, 여기 지금 얘만 아마 재질이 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가구 전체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질을 다운을 받아놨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씨씨제로 사이트 혹은 뭐 여, 뭐 기타 여러가지 재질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우드 플로어, 어, 이런 비슷한 재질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고, 투케이 제이피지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원본 이미지가, 어, 이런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운받은 거고요. 어, 그래서 저는 재질을 다 다운받은 다음에, 어, 이렇게 풀어 놓은 상태입니다. 어, 그래서 이미지는 뭐 여러 개가 있지만 다 쓰지는 않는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꼭 다 써야 되냐라는 뭐 이런 질문도 되게 많았었는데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렌더링 거셨을 때 여러분들이 느-, 어, 만들고자 하는 재질감이 나왔으면은 뭐 더 이상 그 해당 재질을 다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요거 재질을 넣을 때 주의하셔야 될 점 몇 가지를 좀 설명만 좀 드리고 넘어가자면, 음, 첫 번째가, 어, 재질의 색감이죠. 어, 재질의 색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운받으신 재질 자체가 원하는 색감이랑 좀 많이 빗나가는 경우도 있고 근접하긴 하지만 느낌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반사죠. Reflection하고 glossiness 맞나 이거? 잠깐만. Glossiness. 그 다음에 삼 번이 어, 노멀 맵과 범프죠. 그 다음에 사 번이 음, 사 번이 텍스처 포지션입니다. 음. 요렇게 네 가지가 좀 중요한 사항이고요. 어, 여러분들은 지금 수업을 지금 들으시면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계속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색감, 어, 반사와 glossiness, 그 다음에 노멀 맵과 범프, 그 다음에 텍스처 포지션, 이미지의 위치와 스케일, 어, 요렇게 딱 네 가지, 어, 요거를 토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아무것도 안 들어간 상태죠. 어, 요거는 일단 그대로 두고요.
이미지를 만들어야겠죠. 아, 이미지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재질을 만들어 봐야겠죠. 그래서 이미지를 넣을 겁니다. 음. 동그라미 버튼 Vray Asset Editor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 이 부분 Material 어, 눌러 주시면은 generic이라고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음, generic. 그래서 generic에 눌러 주셔가지고 기본 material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어, 이미지들을 넣기 시작하면 됩니다. 어, 반반씩 띄워서 볼게요. 반반씩 됐고 얘도 반. 음. 자, 그 다음에 어, material generic 하나씩 넣어 봅시다. 음. 컬러는 컬러에다 넣어줘야겠죠. Diffuse color에다가. 그래서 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메모장에다가 이거 재질의 색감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color correction이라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Color correction. 그래서 채도라든가 밝기라든가 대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요, 이미지에. 그래서 이미지를 이렇게 끌어다 놓으신 다음에 음, 이렇게 끌어다 놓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우스 우클릭 눌러 주셔가지고 Wrap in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Wrap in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color correction이라는 애가 있을 겁니다. 어, 이렇게 들어가시고 채도를 좀 조절을 할게요. 음. 그러니까 이미 원본 이미지가 좀 붉은 애였단 말이죠. 그래서 hue를 살짝 왼쪽으로 어, 해주고 이 상태에서 saturation을 조금 이렇게 올려주셔서 살짝 붉은기만 감돌 수 있도록 어, 해주시고 다 완성이 되셨으면 요 밑에 있는 어, 이전 단계로 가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슝. 살짝 붉어졌죠? 어. 자, 그 다음에 reflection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원래 reflection에는 이런 roughness가 이 glossiness map에 들어가고 어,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었죠. 이렇게 쭉 가고 일단 reflection color는 쭉 위로 올려주시고요. 음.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죠? 음. 여기 glossiness 넣은 요 텍스처 슬롯 눌러주시면은 얘를 이제 rendering space로 바꿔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어, rendering space로, 그쵸? 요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자, rendering space로 바꿔주시고 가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빛이 감도는 거 보이시죠? 어, 그리고 여기를 roughness를 쓰기 때문에 use roughness를 눌러 주시면은 얘가 좀 더 어, 이런 식으로 matte한 재질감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컨트롤한 거는 요렇게만 음, 컨트롤을 했어요. Reflection color 하얀색, 그다음에 roughness map 넣었고, 그 다음에 surface control use roughness로 바꿔줬고, 어, 그래서 반사를 좀 조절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bump, 여기 보시면은 이제 normal map이 있어요. 저희는 bump map을 만약에 쓰신다면은 이 displacement map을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normal map 쓸게요. 이건 그냥 선택이에요. 음.
자, 그래서 normal map을 지엘, 어, 이게 디엑스하고 지엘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게 방향이 조금씩 달라요. 어, 그러니까 저희는 스케치업은 이 지엘 방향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얘는 normal map으로 당연히 바꿔주셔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검은 살짝 검게 들어가요. 그럴 때는 다시 또 이 normal map에 들어가 있는 이 텍스처 슬롯 눌러주셔가지고 얘를 렌더링 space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렌더링 space로 바꿔주시고 다시 돌아오는 거죠. 어, 그럼 이렇게 나오고요. Amount 값은 너무 많이 올려주지 않는 범위에서 쓰도록 합시다. 너무 많이 올려주면 얘들이 찌글찌글해져 가지고 반사 넣으신 것들이 좀 죽을 수도 있어요. 많이. 음. 그래서 뭐 한 일에서 이 정도만, 이 정도까지만 해줄게요. 좀 느낌은 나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에서 넣은 것들은요, 음, 이게 다 보여야 되는데, 어, Diffuse에 color correction 넣고요. 그 다음 color correction 넣었죠? 어, color correction 넣고, 그 다음에 roughness에 roughness 이미지 넣고, 여기 use roughness로 바꿨고, 여기 하얀색 컬러. 그 다음에 bump에다가는 normal map 넣었죠? Normal map으로 넣고, 그 다음에 그 map에 들어가가지고 항상 뭘로 바꿨어요? Roughness랑 normal map이랑 똑같이 렌더링 space로 다 바꿔놨죠. 그쵸? 이미지의 그 타입을 그렇게 해서 효과를 좀 극대화 시켜 놓고 재질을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넣도록 할게요. 자, 넣을 때 어, 어떻게 넣냐면 더블 클릭해서 Group Editor 들어간 다음에 세 번 땅땅땅 클릭해 주시면 어, 이렇게 다 전체 선택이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마우스 우클릭 눌러가지고 Apply to Selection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미지가 들어간 재질은요, 무조건 그 그룹 안에 들어가서 쟤네들을 이렇게 파랗게 점박이 찍힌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얘네들의 스케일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texture position 얘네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아까 메모장에 적어드렸던 어, texture position 네 번째 항목이었죠. 그래서 스케일이라든가 사이, 어, 스케일 그리고 위치 이런 것들을 바꾸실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얘네들이 문제가 뭐냐면요, 음, 저희 지금 여기 네 가지 다 썼네요. 음, 문제가 뭐냐면 Apply to Selection을 눌렀을 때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얘네들이 round corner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우스 클릭을 눌러도 없어요. 텍스처라는 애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끌어내 주시려면요, 따다닥 이렇게 숨겨져 있는 선들, 얘네들이 round corner 했을 때 숨겨져 있는 선들이에요. 그래서 다 잡아주신 다음에 마우스 클릭, Soft and Smooth Edge로 들어가셔서 이 숨어있는 선들을 다 꺼내 주셔야 됩니다. Soft and Smooth Edge는 어디 있냐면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Default Tray라고 있죠. 어, 이거 기능들을 좀 축소시켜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Default Tray에 여기 Soft Edge라고 있습니다. 이 막대바를 왼쪽으로 쫙 당겨 주시면 돼요. 그러면 숨어있던 선들이 후루룩 하고 나옵니다. 그 상태에서는 이제 면이 분할되어 있는 것들을 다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텍스처라는 애를 쓰실 수가 있어요. 자, 쭉 당깁니다. 그쵸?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이 면들이 하나씩 다 선택이 돼요. 일단 저는 이쪽에 있는 애를 선택을 해가지고 텍스처 포지션, 음, 나왔죠? 텍스처 포지션. 그쵸? 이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Rotate 구십 도로 하셔가지고요. 어, 그 다음에 위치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 사이즈를 초록색 있죠. 어, 초록색이 이제 정비율로 사이즈를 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쭉 늘리셔가지고요. 쭉, 쭉 늘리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즈까지 맞춰줍니다. 좀 크게 작업을 할까 생각 중이에요. 다 됐으면 스페이스바 눌러주시고요. 나머지 애들은 이미 얘들이 수정이 됐기 때문에, 어, 다 쭉쭉쭉 선택을 하셔가지고 B 누른 다음에 알파벳 B죠. B Paint Bucket. 그 다음에 Alt 키를 누르면은 얘가 이제 스포이드 tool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바뀐, 수정된 얘를 클릭을 하시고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나머지가 이렇게 다 수정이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좀 쭉 보다가 좀 부자연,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좀 더 수정을 해주시면 돼요. 위치만 바꿔주면 된다는 소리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어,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조금 부자연스럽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긴 부분이 이쪽인데 우리는 지금 결이 이쪽을 향하고 있어요. 각각. 음, 그래서 음, 더블 클릭해서 이면만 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그 다음에 텍스처 포지션, 음, 그리고 마우스, 어, 마우스 우클릭 한 번 더, Rotate 구십 도로 어, 이렇게 해주시면은 맞겠죠. 밑에 있는 애는요, B 누르고 Alt 키 누르고 클릭한 다음에 Alt 키 떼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를 한 번 더 클릭해 주시면 자동적으로 맞춰집니다. 이 상태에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틀 부분은 이제 끝이 났죠. 끝이 났기 때문에 따다닥 다 잡고 다시 여기 Soft Smooth Edge 켜져 있을 거예요. 어, 얘들을 다시 오른쪽으로 당겨 주시, 어, 주셔서 원상복귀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좀 더 당겨야 돼. 아유, 이거 가려졌겠다. 어. 여기죠. 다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돼요. 얘를 체크를 해주시고 쓰셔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음. 됐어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애들 한번 해봅시다. 더블 클릭 쭉쭉쭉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더블 클릭해서 그냥 들어간다라기보다는 그룹이 여러 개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막 눌러보세요. 그냥 뜨뜨뜨뜨뜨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파란색 점이 잡히는 어느 순간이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눌러주시고, 어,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Apply to Selection 눌러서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B 눌러가지고, 뭐 여기는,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텍스처 사이즈가 있으면은 따로 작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텍스처 크기의 차이가 그 각 해당 부위마다 다르면 그 디테일이 좀 살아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B, Alt키, 클릭, Alt키 떼고 클릭, 이렇게. 자, 나머지 한번 해볼게요. 따다닥. B, Alt키 클릭, Alt키 떼고 클릭. 따, 어, 전체 선택, B, Alt키 클릭, Alt키 떼고 클릭. 따다닥. B, Alt키 클릭, Alt키 떼고 클릭. 이렇게, 어, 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연속 동작으로 하시면은 좀 더 빠르게 하실 수 있겠죠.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텍스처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 복붙의 느낌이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위쪽은 또 여기 밑에 있는 애 클릭해가지고 만들어주고, 얘는 이제 텍스처 포지션을 rotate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를 좀 크게 키울게요. 그리고 이렇게 맞춰주도록 합시다. 대략적으로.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애 아까와 같이 만들어 주셔서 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중간에 렌더링으로 확인을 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시간상 렌더링은 다 만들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확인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요, 어, 좀 구릿빛 나는 그런 갈색 메탈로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material에 generic 다시 한번 만들어 주시고, 얘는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 겉에다가 그냥 어, 클릭해가지고 다 그냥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한번 최대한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룹이 다 되어 있는 상태여야만 하고요. 그쵸? 그리고 reflection, 음, 색깔 금속 느낌이기 때문에 diffuse에 있는 컬러하고 reflection에 있는 컬러하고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색깔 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음, 색깔을 잘 맞춰야 돼요, 이게. 어, 뭐 대충 한 뭐 갈색 느낌 나게 뭐 요 정도로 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꾹 드래그 해가지고 여기다가 마우스를 갖다가 뗍니다. 그럼 이렇게 나와요. 이게 기본적으로 하이 글로시 재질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Fresnel을 꺼주시면은, 어, 이제 색깔 금속이 나오는 겁니다. 음. 자, 요 상태에서, 어, 이 Fresnel을 딱 꺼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음. 자, 여기에서 이제 reflection color와 diffuse color, 요거 둘 중 하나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정하느냐에 따라서 이 얘의 색깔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얘를 좀 더 진하게 넣어주시면은 색깔 자체가 좀 바뀌죠. 어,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렇게. 그리고 reflection에 있는 색깔이 채도가 옅어지면 옅어질수록 좀 더 반짝반짝 거려요. 어, 그리고 얘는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색깔 자체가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 경향을 볼 수가 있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을 맞춰주시면 되고, 다 맞췄다 싶으면은 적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근데 문제는 여기 메지 라인을 저희가 잡아버렸기 때문에 여기 메지 라인은 따로 그룹을 묶어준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일단은 그냥 합시다. <laughs> 다 잡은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Apply to Selection 눌러주시면 전체가 이렇게 다 들어가거든요. 어, 여기 안 잡혔나 보다. 다행이다, 여기는. 음. 어쨌든 이렇게 나오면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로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얘네들은 밑에 있는 이 받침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좀 매트하게 들어갔어요, 보니까. 그래서 영 점 팔 정도로 주시고, 그리고 여기 위에 부분은 좀 반짝이는 형태로 넣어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하나 더 복사한 다음에 글로시만 바꿔줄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여기다 마우스 클릭한 다음에 duplicate 얘를 눌러주시고, 얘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해당 복사된 재질에다가 이 reflection glossiness를 일로 주셔가지고 반짝이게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더블 클릭으로 들어가시면은 얘는 component이기 때문에 하나만 넣어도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얘가 어 그냥 겉에다가 그룹 바깥에다가 넣게 되면은 하나만 들어가요. 그러니까 얘는 좀 예외로 더블 클릭하고 전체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Apply to Selection으로 한꺼번에 넣어주도록 합시다. 자, 다 들어갔어요. 드디어 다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렌더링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에 있는 <laughs> 범프가 너무 세가지고 얘만 살짝 수정을 좀 할게요. 범프가 삼이네. 아우, 너무 세네. 영 점 일 정도만 주고 그 다음에 렌더링을 걸죠. 세팅 값은요, 제가 다음 다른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세팅 값에 대한 내용은.
그래서 보통 이게 테스트 값이죠. 그래서 렌더링 한번 버튼 누르면은 한 거의 뭐 몇 초 내로 이렇게 렌더링이 돌아가는데, 여러분들은 이거 작업하실 때, 어, 여러분들이 넣은 재질 보고 한 번씩 확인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길 바랍니다. 어, 그래야지 내가 넣은 재질의 반사값이라든가 normal map bump 값이라든가 그리고 글로시 값 자체가 지금 현재 잘 들어가고 있는가가, 어, 가를 확인하실 수 있으시면서 작업을 좀, 어, 좀 올바르게 하실 수가 있어요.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거죠. 검사를 하면서 하신다면은. 나중에 숙련이 되면은 그냥 이렇게 다 만들어 놓고 한번 딱 걸고 확인하고 수정 조금 하고 한 번 더 걸고 그렇게 끝내실 수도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 자체가 많아지시게 된다면. 음. 그래서 연습량이 최-, 진짜 많이 중요하고요. 재질을 뭘 하나 넣었을 때 내가 원하는 재질값이 어, 요 정도였을 때 이쁜 재질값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걸 항상 적어두시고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썸네일은 아마 최종본으로 되어 있고요. 리터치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추후 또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재질 넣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요걸 토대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